급여 제공 지침이 이제 13개 전부 외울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굿케어 권팀장입니다. 장기요양기관이라면 모두 구비하고 있는 급여 제공 지침. 급여 제공 지침이라는 것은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지식을 지침으로 만든 겁니다. 기존에는 10가지로 분류하였는데 2025년부터는 10가지에서 추가 지침 3가지가 더해져 13가지로 증가했습니다. 급여 제공 지침은 평가 지표에도 포함되어 있는데 직원 면담을 통해 확인합니다. 그러다 보니 암기가 필요한 부분인데 내용이 많아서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권 팀장이 준비했습니다. 급여 제공 지침의 핵심만 추려서 알려드릴게요. 평가 준비에 필요한 기관은 활용해 보세요. 일단 평가 지표를 살펴보고 갈게요. 2025년 요양원 평가 매뉴얼 지표 4번 직원 교육입니다. 3번 항목을 보면 모든 직원에게 연 한 회 이상 급여 제공 지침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각 지침별 내용을 모두 숙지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 평가 방법은 면담이라고 합니다. 포인트는 모든 직원 연 한 회 이상 지침별 내용을 모두 숙지, 이 정도겠죠. 여기까지 봤을 때는 직원에게 급여 제공 지침 교육을 했는지 물어볼 것 같아요. 확인 방법에 보면 급여 제공 지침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기존에 있었던 10가지 항목 그리고 기타 지침 3개가 생겼죠. 직원 인권 침해 대응 지침, 고충 처리 지침, 야간 근무 지침이 생겼습니다. 직원 인권 침해 대응 지침 같은 경우에는 재가급여 평가에서 신설됐는데 요양원 평가에서도 방영된 부분입니다. 고충 처리 지침과 야간 근무 지침은 과거 평가에서도 있었는데 아예 지침으로 포함시켰네요. 이제 총 13가지 지침을 기관 내 잘 보이는 곳에 비치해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다음 확인 방법 기준 3번을 보면 급여 제공 지침 등 13개 항목의 교육 시기와 교육 내용에 대해 직원과 면담한다. 직원은 연 한 회 이상 교육받고 내용을 숙지하고 있는지 확인함. 신규 직원은 급여 개시일로부터 7일 이내로 교육받고 내용을 숙지하고 있는지 확인함이라고 되어 있는데 방금 추측한 대로 직원에게 면담하는데 교육 시기와 교육 내용을 물어보겠대요. 그런데 기존 직원은 이 교육 시기를 이제 연 한 해로 기준으로 답변을 해야 되고 신규 직원은 급여 개시일로부터, 그러니까 처음 근무를 시작하는 날로부터 7일 이내에 교육을 받았다고 답변이 되어야 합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이 지침 내용만 알아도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2025년 평가부터는 교육 내용이랑 교육을 언제 받았는지 시기도 질문한다는 점 기억해야 합니다. 그 다음 급여 제공 지침 등 13개 항목 중 별도 지표에서 확인하는 지침은 제외하고 남은 7개 지침 중 2가지 지침을 평가자가 무작위로 선택하여 면담 확인한다. 그러니까 총 13개 지침 중에 이렇게 6가지는 다른 지표에서 물어보니까 남은 지침 7개 중 2개를 평가관이 무작위로 질문하겠다는 겁니다. 어쨌든 우리는 무엇을 물어볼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럼 본격적으로 핵심만 추린 급여 제공 지침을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종사자 윤리 지침. 필수사항으로는 수급자에 대한 윤리, 전문직으로서의 윤리가 필요하고요. 되게 내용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제가 생각하는 제일 중요한 내용은 어떠한 이유로도 수급자를 차별하지 않고 존중한다. 그리고 노인복지 전문가로서 자부심, 책임감을 가지고 지식과 기술 개발에 최선을 다한다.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성폭력 예방 및 대응 지침. 필수사항으로는 성폭력 유형, 예방, 대응 방법이 필요하고요. 성폭력은 직원, 수급자 간 발생할 수 있는데 유형으로는 신체 접촉, 음담패설, 고의적으로 신체를 노출하는 행위 등이 있습니다. 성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서로 상호 존중, 존칭, 존댓말을 하고요. 정기적인 예방 교육을 적극 참여해야 합니다. 성폭력이 발생하게 되면 명확하게 거부 의사를 표현하고 장소를 피하고요. 기관에 즉시 알리고 위급 상황일 때는 112에 신고를 합니다. 세 번째, 응급상황 대응 지침입니다. 필수 사항으로는 응급상황 종류, 종류별 대응 방법이 필요하고요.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시설장 혹은 간호 선생님에게 알리고 응급조치를 해야 되겠죠. 그와 동시에 119와 보호자에게 연락을 해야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종류별로 대응 방법을 알아볼게요. 어르신이 낙상하셨을 때는 움직이지 않게 하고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112에 신고하고 지시에 따라서 대응해야 하고요. 어르신이 질식 상태이실 때는, 약한 질식일 때는 기침을 해서 이물질을 뱉을 수 있도록 합니다. 만약에 심한 경우에는 119에 신고하고 하임리히법을 시도합니다.
그 다음 어르신이 경련 상태일 때는 옷을 느슨하게 풀어주시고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머리를 측면으로 둡니다. 이렇게 휴식을 취하는데도 불구하고 5분 이상 지속이 되면 119에 신고합니다. 그리고 어르신이 화상 상태일 때는 화상 부위는 차가운 물로 20분간 식혀주고요. 깨끗한 거즈나 수건으로 감싸서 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만약 어르신이 심정지 상태가 왔을 때는 즉시 시설장님에게 알리고 119 신고 그리고 심폐소생술을 실시해야 합니다. 심폐소생술 방법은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드렸으니까요. 읽어보시고 좀 숙지를 해주세요. 네 번째로 감염 예방 및 관리 지침입니다. 필수사항으로는 감염 종류, 감염 예방 및 관리, 소독 종류 및 실시가 있고요. 핵심 내용으로는 감염병 종류엔 대표적으로 결핵, 독감, 장염, 폐렴, 그리고 코로나19 등등이 있고요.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는 손 씻기, 예방접종, 세척과 소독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소독 종류에 따라서 그 사용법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면은 소독제 종류별로 사용법에 대해서 띄워놨습니다. 자주 쓰는 소독제로는 차염소산 나트륨, 락스가 여기에 속하죠. 그리고 알코올도 많이 사용하시고 비누는 평소에도 많이 사용하시죠. 그래서 우리 기관에서 자주 사용하는 소독제의 사용 방법을 좀 기억을 해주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치매 예방 및 관리 지침입니다. 필수사항으로는 치매 종류, 증상, 예방, 치매 관리 및 치료가 있고요. 치매는 알츠하이머, 파킨슨, 혈관성 치매 등이 있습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짜고 매운 음식을 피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가져야 하고요. 금연, 금주, 그리고 운동, 정기적으로 검진을 해야 합니다. 치매 관리와 치료를 위해서는 꾸준한 진료, 그리고 약을 복용해야 하고요. 규칙적인 생활, 잔존 기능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우리 기관에서는 어르신이 혼동되지 않도록 간결하고 쉬운 단어로 설명을 드려야 합니다. 여섯 번째, 욕창 예방 및 관리 지침입니다. 필수사항으로는 욕창 발생 요인, 욕창 예방 방법, 관리 및 치료가 있고요. 욕창이 발생하는 원인으로는 장기간 이제 와상 상태에 있거나 계속 눌려 있으니까 체중으로 인해서 특정 부위가 압박을 받는다거나 영양 상태가 좋지 않다거나 요실금, 변실금으로 인해서 발생합니다. 욕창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피부는 항상 건조하고 청결하게 유지를 해야 하고요. 와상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체위 변경을 자주 해줘야 합니다. 침구가 젖었을 때에는 즉시 교체를 하고 어르신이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욕창을 관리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요. 적절한 수분 섭취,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체위 변경 2시간마다 해주시고 욕창 매트릭스 같은 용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낙상 예방 및 관리 지침입니다. 필수사항으로는 낙상 요인, 낙상 예방 방법, 발생 시 응급 조치가 있고요. 낙상이 발생하는 원인으로는 아무래도 어르신이 노화가 되시기 때문에 전체적인 신체 기능이 저하가 되고요. 그리고 미끄럽거나 장애물이 있는 이런 환경적인 요인, 그리고 집중력이나 판단력이 저하돼서 발생하는 인지적 요인이 있습니다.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르신이 이동할 때 부축이나 보조 도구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생활 공간은 밝게 하고 미끄럽거나 장애물이 되는 물건은 치워야 합니다. 그리고 특히 화장실이나 목욕실 같은 공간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나 미끄럼 방지 매트를 설치해야 합니다. 만약에 어르신이 낙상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은 일단은 어르신을 안정시키고요. 고통이 있다면 억지로 움직이지 않고 자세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즉시 119에 신고해서 병원에 이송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노인 인권 보호 지침입니다. 필수 사항으로는 노인 권리 보호, 노인 학대 유형, 예방 및 대응 방법이 있고요. 노인 권리 보호로는 어르신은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사생활과 비밀 보장받을 권리, 신체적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학대 유형으로는 어르신의 신체를 때리는 신체적 학대, 그리고 욕설이나 정서적으로 괴롭히는 언어, 정서적 학대, 그리고 성적 학대, 경제적 학대, 방임, 유기가 있습니다. 예방 및 대응 방법으로는 종사자나 수급자에게 노인인권 및 노인학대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요. 학대를 목격했을 때는 즉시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신고 번호는 꼭 기억해 주세요. 1577-1389입니다. 다음 아홉 번째, 근골격계 질환 예방 지침입니다. 필수 사항은 별도 정해진 게 없고요. 일단 근골격계 질환이라는 거는 이제 반복적인 업무를 하거나 스트레스 등으로 발생을 하는데 손이나 어깨, 허리 같은 근육들이 긴장되어 가지고 굳어버리는 거예요. 그로 인해 발생하는 통증을 이제 근골격계 질환이라고 합니다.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 직원분들은 서비스 제공 전에 몸풀기, 그리고 혼자서 하기 힘든 무언가를 이제 옮긴다거나 어르신을 이제 들어 올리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할 때는 도움을 요청하거나 아니면 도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칭을 생활화 하셔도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 10번째, 개인정보 보호 지침입니다. 필수사항으로는 수집 및 이용 목적, 수집 항목, 보유 및 이용 기간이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이용하는 목적으로는 이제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계약이나 관리를 하기 위해서 직원들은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죠. 이런 계약이나 인사관리, 그리고 서비스를 원활하게 제공하기 위해서 개인정보를 수집합니다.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항목 같은 경우는 어르신의 경우 이름, 생년월일, 주소, 연락처, 그리고 질병 같은 서비스에 관련된 정보를 수집하고요. 직원의 경우는 이름, 주민번호 같은 인사관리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보통 개인정보를 보관하는 기간은 어르신 같은 경우는 계약기간 만료일로부터 5년 동안 보관하고요. 직원은 퇴사일로부터 3년 동안 보관합니다. 다음 11번째, 직원 인권침해 대응 지침입니다. 필수사항으로는 수급자 및 가족으로부터 발생할 수 있는 폭언, 폭행, 상해에 대한 대응 방법, 그리고 성희롱, 성폭력 행위에 대한 대응 방법, 마지막으로 직원의 인권침해 상황에서 기관의 조치사항이 있습니다. 우선 만약에 직원이 폭언, 폭행, 상해, 성희롱, 성폭력에 노출됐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냐면 일단은 중단할 것을 요청하고 잘못된 행위임을 경고합니다. 그 다음 녹음, 녹화를 해서 증거를 수집하고요. 만약에 그럼에도 계속 지속이 되면 기관에 보고하고 위기 상황일 때는 주위에 도움을 요청하고 바로 112에 신고해야 합니다. 만약에 기관에서는 직원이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직원의 안전을 즉시 확보하고요. 수급자 혹은 보호자, 관계 직원이랑 상담을 합니다. 그 다음 고충 전담 기구를 소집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결정을 내리고요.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법적 조치를 취합니다. 12번째, 고충 처리 지침입니다. 필수사항으로는 고충 접수 방법, 고충 처리 과정, 고충 접수 및 처리 기한입니다. 고충 접수 방법은 이제 기관마다 되게 다양하실 텐데 일단은 무조건 고충 처리함은 있어야 되고요. 문자나 아니면 직접 상담을 요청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직원 회의할 때 건의할 수 있고 되게 방법이 다양하죠. 그리고 고충 처리 과정은 고충 처리위원회 혹은 고충 처리 담당자에게 고충이 접수가 되고 그리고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회의를 열겠죠. 그 다음에 결과를 그 고충인한테 안내합니다. 마찬가지로 기관마다 달라요. 기관의 고충 처리 지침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충 접수 및 처리 기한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접수일로부터 14일 이내라고 적어 놓긴 했는데 이것도 기관마다 다릅니다. 어떤 기관은 7일, 10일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 기관은 며칠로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13번째, 야간 근무 지침입니다. 필수 사항으로는 야간 점검 시간, 수급자 확인, 시설 안전 점검, 기타 사항이 있고요. 야간 점검 시간 같은 경우에는 밤 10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6시 중에 3회 이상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점검 시간은 기관마다 상이하기 때문에 우리 기관이 야간 점검을 몇 시에 하는지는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수급자 확인은 뭘 확인하면 되냐? 어르신의 상태, 혹시 뭐 응급 상황은 없는지, 어르신이 막 아파하진 않는지, 그런 어르신의 상태, 그리고 침대 난간이 안전한지. 왜냐하면 어르신 뒤척이다가 떨어지면 낙상사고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난간이 혹시 뭐 헐렁거리진 않는지, 내려가 있진 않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배회하는 어르신은 없는지 이렇게 어르신을 확인하면 됩니다. 시설 안전 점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출입구 잠금 장치, 그리고 주방은 잠겨 있는지, 그리고 창문 개폐 혹시 열려 있진 않는지, 그리고 소화기구나 비상구가 정상적으로 위치하고 있는지, 그리고 유도등도 불이 꺼져 있진 않는지 이런 시설 안전 점검도 실시해야 합니다. 그 밖에 기타 사항으로는 뭐 비상연락망, 그리고 대피 경로, 마스터키를 가지고 있는지 등등 기관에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급여 제공 지침 10가지와 기타 지침 3가지에 대해 핵심을 알려드렸는데요. 언제 교육받았는지 무슨 내용인지 답변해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암기가 필요합니다. 2025년 평가 대상인 기관은 반복적으로 보면서 숙지해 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지금까지 굿케어 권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